자, 이 회 사 번 볼게. The process of job advancement in the field of sports. 어, 과정이죠. 그렇죠? Job advancement는 직업 발전, 직업 향상, 하나 한마디로 말하면 승진이죠. 그렇죠? 승진의 과정, 어디에서의? In the field of sports, 스포츠 분야에서의 직업 승진의 과정은 주어가 되겠죠. 그렇죠? 동사 이렇게 끊기면서 여기 동사겠네요. 그렇죠? 종종 종종 말해진다. 자, 그 다음에 to 부정사 나온다. 그치? To be shaped, 형성된다고 말해진다. 뭐처럼? 피라미드처럼 형성된다고 말해진다. 여기 to 부정사 수동이다. 알겠지? 수동 부정사다. 여기 to be shaped 수동 부정사라는 거 인식하고 넘어가자. 즉, 자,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지. 무슨 말이냐? At the wide base are many jobs. 자, 여기 보면 at the wide jobs 이게 전명구잖아, 그렇지? 여기 보어예요. Are 여기 동사고 일식 동사야. 그 다음에 여기 주어인 거지. 요렇게 되는 거지. 많은 직업들이 어, 넓은 밑바닥이잖아요. 넓은 바닥에 있다. 근데 직업은 직업인데 어떤 직업이냐면 고등학교의 체육팀들을 가진 직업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고등학교의 체육팀들을 가진 뭐 이렇게 하면 해석 어색하니까 고등학교 체육팀들과 함께하는 직업 이렇게 봐야 되겠죠. 고등학교 체육팀들과 함께하는 그런 많은 직업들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피라미드니까 뭐 이렇게 생겼겠죠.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층이 이렇게 나눠진다면 나눠진다면 뭐 이쪽에 이, 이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 여기에는 이제 고등학교 팀들과 관련된 고등학교 팀들과 함께하는 그런 직업들이 좀 있다라는 거죠. 반면에 at the narrow tip are, 자, 똑같죠, 구조는. 어, 좁은 꼭대기죠. 좁은 꼭대기에는 the few, 극소수의 매우, 자, 요거 수동이다. 매우 열망되어지는 직업들이 있다죠. 매우 열망되어지는 직업들이 있다. 사람들에 의해 열망되어진 직업들이 있죠. 자, 무엇을 가진? 무엇과 함께하는? With professional organization, 프로 조직, 프로 조직과 함께하는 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요 부분하고 그 다음 요 부분 이야기하고 있죠. 요게 narrow tip이잖아. 좁은 꼭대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 부분은 프로 팀들, 요 부분은 고등학교 팀들 관련되는 거.
자, 따라서 there are many sport jobs altogether. 자, 있다. 많은 스포츠 직업들이 있다. Altogether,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많은 어, 직업들이 있긴 있지만 그러나 the competition, 그 경쟁은 된다. 어떤 상태 되냐? 점점 더 터프해지는, 요 부사죠. 점점 더 터프해지는 상태가 된다. 됐니? As one works their way up. Works, works one's way up 이라고 하면 승진하다는 뜻이야. 승진하다. 근데 여기 보면 one은 지금 단수잖아. 그렇죠? One 단수죠. 근데 여기 보니까 복수로 받았죠. 이거 왜 이러냐면 어, 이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불분명하잖아. 그치? 이런 경우에는 남녀 합쳐서 their로 받을 수 있어요. 복수로 받을 수 있다. 알겠지? 이게 틀린 거 아니야. 여기다가 밑줄 꺼놓고 진짜 틀린 거에다 밑줄 꺼놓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때 their은 틀린 게 아니다 라는 거를 기억을 좀 해두시면 좋습니다. 이게 마, 맞아요. 그래서 어떤 누군가가 어떤 누군가가 승진을 하게 될 때, 승진을 하게 되면서 아, 승진을 하게 될 때 점점 더 어, 그 경쟁이 터프해지게 된다. 즉 직업은 많지만 위로 갈수록 좁아지니까 경쟁은 점점 치열해진다. 그 말이 되겠지. The salaries of various positions. 자, 여러 가지 위치에, 그러니까 피라미드의 위치니까, 그렇죠? 위치에서의 급여죠, 급여. 급여들은 반영한다. 이러한 피라미드 모델을 반영한다. 여러 위치에, 여러 위치의 급여들이 피라미드 모델을 반영하게 된다. 예를 들면, high school football coaches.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high school이니까 바닥이겠죠. 그죠? Wide base에 있는 그 직업 코치들은 일반적으로 선생님들이다. 어떤 선생님들이냐면 who are paid, 지불받는 선생님들이다. 약간의 추가금을 지불받는 선생님들이다. 무엇에 대한? After, after class work, 뭐 방과 후에 대한 그들의 방과 후 어떤 일에 대한 어, 약간의 추가적인 금액을 지불받는 선생님들이다. 많겠어, 적겠어? 많진 않겠지, 그치? 자, 그러나 coaches of the same sports, 같은 어떤 자, 같은 종목에 같은 종목의 코치들인데 어디에 있는 at big universities, 그러니까 큰 대학들, 이제 고등학교 아니고 대학이지. 큰 대학의 코치들은 어, 받을 수 있다. More than 이상으로 받을 수 있다 말이죠. 벌 수 있단 말이죠. one million, one million이니까 어, 백만 달러죠. 백만 달러, 십억. 일 년에 십억 이상의 돈을 벌 수도 있다. 그리고 그것이 그것이 어, 유발한다, 유발시킨다. 뭐가? Salaries of college president. 자, 여기 이렇게 돼. Cause, 그 다음 요게 목적, 요게 to 부정사야. 오식 준사역 구조도 알겠나? Cause 목적 to. 이건 무슨 말이냐면 cause 목적 to 이렇게 나오면, 자, 요거는 유발하다 뭐뭐가 뭐뭐 하도록 또는 원인이 되다 뭐뭐가 뭐뭐 하도록. 됐지? 그래서 요 to 부정사 쓰는 거야. 요게 요거다. 해서 어, 대학 총장이죠. 대학의 대통령이니까. 대학 총장이 look small, 작게 보이도록 한다 이 말이야. 대학 총장의 월급이 작게 보이도록 한다. 요거 이형식이니까 여기는 또 부사 못 들어가죠. Small 아니죠. Small. In comparison, 비교했을 때 비교적 작게 보이게 한다. 그러니까 총장보다도 그 대학팀의 코치들이 돈을 더 많이 받는다 이 말이죠. 그렇죠? 어, one degree higher up is the National Football League. 음, 한 단계 음, higher, 더 높은 것이, 자, 더 높은 한 단계는 이렇게 되겠죠. 더 높은 한 단계는 바로 National Football League이고 그 리그에서 그 리그에서는, 그렇죠? 그 리그에서는 head coaches, 자, 수석 코치, 감독이겠죠. Head coach는 벌 수 있다. 여러 배 더 많이, 뭐보다? 그들의 best paid campus counterparts. 그러니까 뭐보다 더 많이 버냐면 그들의 가장 많이 받는 대학팀에 있는 counterpart 상대자들, 코치들보다 여러 배, 그러니까 십억보다 훨씬 더 많이, 백만 달러보다 훨씬 더 많이 받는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내용은 되게 단순해요. 예. 피라미드 위로 올라갈수록 돈은 더 많이 받는다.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내용은 별거 없어요. 자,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스포츠 분야에서의 직업 상, 직업 상승의 과정, 직업 상승은 승진이겠죠. 승진. 승진의 과정은 피라미드하고 같다. 그래서 이제 그 구체적인 내용을 어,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자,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밑에 하단부에는 이렇고 꼭대기에는 이렇다. 그래서 자, 승진할수록 더 치열해진다. 그리고 자, 여기까지, 여기서는 그냥 모양 설명이죠. 요 위에까지는 그 피라미드 모양에 대한 피라미드 그 모양에 대한 구체적 설명이 되겠죠. 구체적 설명이 된다면 여기서부터는 뭐냐면 피라미드 모양과 급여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죠. 이런 식으로 지금 내용이 전개되고 가고 있죠. 그죠? 그래서 또 밑에서부터 이야기하는 거야. 고등학교 코치들은 이렇고, 그 다음 대학 코치들은 이렇고, 리그 코치들은 이렇다. 그러니까 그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갔죠? 그 순서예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위에서는 모양이 이렇게 돼 있다. 그 밑에는 그걸 또 급여 연결해서 밑에서부터 위로 이야기한 거예요. 됐죠? 어렵지 않다. 저 이렇게 해서 우리 이 다시 사 번 정리를 하겠다.